좋은 아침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웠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였도다. 자, 하나님 다시 한번 나의 구원이 가깝다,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이다, 나의 구원이 가깝다, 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어, 선언하시면서 이때를 위해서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공의를 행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가 가까울 때 가장 행복한 사람은 무엇일까요? 공의, 곧 말씀을 지키고 있는 사람이겠죠. 말씀 지키고 있는데 말씀대로 응답해 주시면 얼마나 복이 되겠습니까? 또 정의, 이 공의가 하나님 나라의 이론이라고 하면 정의가 하나님 나라의 실천이죠. 우리가 정말로 말씀을 지키면, 이론적으로 말씀을 지키면 실천적으로는 정의를 행하게 되는데요. 정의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 말씀 가지고 판단하고요. 하나님 말씀 제대로 배우고 하나님 말씀 가지고 제대로 자기부터 정직하게 판단하는 상태에서 약한 자를 돌아보는 것, 그리고 매인 자를 자유케 하는 것, 이것이 정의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이 정의를 행하는 것, 이것이 정말 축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것에 대해서 열매 있게 하실 것이고요. 기쁨으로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절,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같이 하는 자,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자, 정의와 공의를 지킬 수 있는 하나의 방편으로 이 절에서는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않는 것이다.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안식일 준수란 후대에 예수님 시대에 바리새인 서기관들, 대제사장들이 이야기한 안식일 준수, 다시 말하면 어, 외적인 어떤 종교 의식을 철저하게 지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안식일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야기했잖아요. 이거 내가 어, 종교 의무를 너희에게 준 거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어, 안식일을 위해 사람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위해 안식일을 존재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죠. 여기서 말하는 안식일 준수란 삶과 분리된 종교적인 의무 준수가 아니라요. 나의 안식을 방해하는 모든 것, 또 남의 안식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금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는 내가 정말 온전한 안식에 들어가도록, 남도 정말 온전한 안식에 들어가도록 어, 이렇게 어, 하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또 이렇게 내가 안식에 온전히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는 게 뭘까요? 죄죠. 다른 사람이 안식하는 것을 방해하는 게 무엇일까요? 나의 죄죠. 이 죄 문제를 해결하고요. 말씀의 검으로 해결하죠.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바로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뭐냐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서 수술한다는 말씀이 바로 이어 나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있어야지만 안식할 수 있고요. 내가 안식하고 다른 사람에게 안식을 하게 해주는 것이 선입니다. 이것 하는 것, 이게 바로 또 정의잖아요. 그죠? 선이 바로 정의잖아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으니 오직 정의를 행하며, 정의를 행하는 게 바로 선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안식일 준수를 이야기하고 이와 같이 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말 어, 주님이 가까우실 때 정의와 공의, 또 그걸 하나로 합쳐진 안식일, 정말 말씀 안에서 내가 안식하고요. 또 다른 사람들 돌아보라 안식할 수 있도록 선을 행하는 정의를 행하게 되면 삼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사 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에게는 오 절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며. 자, 한번 보십시오. 참으로 하나님 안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고, 다시 말하면 안식일을 바르게 누리고 지키는 사람이 되어진다고 하면, 비록 그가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비록 그가 고자라 할지라도, 왜 이방인과 고자가 나왔냐고 하면 신명기에 보면 여호와의 총회에 결코 들어와서는 안 되는 사람이라고 명기되어 있는 구약적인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방인도 좋고 고자도 좋습니다. 참으로 정의와 공의를 행하고 참으로 안식일을 그 뜻대로 바르게 지키는 사람에게는요, 이스라엘 백성보다 더 나은 기념물을 준다. 기념물이라는 게 처소를 이야기하는데요. 처소를 주고 영원토록 자기 백성이라는 이름을 주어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이어서 보도록 하겠는데요. 육 절 또 여호와와 연합하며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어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칠 절 내가 곧 그들의 그들을 나의 성산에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각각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여기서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과 연합하여서 섬기는 자, 하나님과 연합하려고 하면 마음이 하나가 돼야 되고요. 하나님과 마음이 하나 되는 게 공의의 이론을 가지고 정의의 행동을 하는 것이죠. 바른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죠. 하나님과 연합하여 섬기는 자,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 주의 언약을 굳게 붙잡는 자, 주의 말씀 굳게 붙잡는 자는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기도하는 당신의 집에서 그들이 기도할 때 기쁨을 주시며 그들의 기도 예배를 기꺼이 받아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서 이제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가족에 들어오게 될 것을 이야기하는 예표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에 쫓겨난 자들이 돌아올 때 그들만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들을 통하여서 영향받은 동서남북의 수많은 이방인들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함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과 한마음 되어서 걸어가게 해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 십팔 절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께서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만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땅끝에서 이방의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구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까지의 내용이 구원받을 대상들에 관한 것이라고 하면 구 절 이하의 내용은 구원받을 수 없는 대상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구 절 들의 모든 짐승들아, 숲 가운데의 모든 짐승들아 와서 먹으라. 십일, 십 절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어, 십일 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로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십이 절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우리가 독주를 잔뜩 마시자. 내일도 오늘과 같이 크게 넘치리라 하느니라.
자, 이제 심판받을 자들에 대해서, 구원에 이르지 못할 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의 악한 지도자들을 이야기합니다. 먼저 어, 잔인한 정복자를 상징하는 들의 모든 짐승, 숲 가운데 모든 짐승들을 명령하여서 와서 딱 대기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구를 삼키기 위해서요? 십 절부터 보니까요, 파수꾼인데 눈 멀어 있고요. 어, 또 어, 개인데요, 벙어리가 되어서요, 어, 이렇게 짖지 어, 못하고요. 어, 그리고 어, 백성을 일깨우기보다는 어, 멸망의 구덩텅이로 빠뜨리고 있는 게으르고 몰지각하고 마땅히 자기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철저히 무지하고 불성실한 이런 그 지도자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마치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라고 하면 하나님의 이익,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관심사인 영혼들을 돌아보고 살리고 바른 길로 인도하는 데는 무지하고 게으르지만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는 굶주린 개처럼 만족할 줄 모르는 탐욕을 부리고요. 그렇게 착취한 부가 계속되어질 것이라고 착각하고요. 매일 포도주와 독주에 취해서 탕진하면서 사는 자들, 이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으셔서 이방인과 고자는 하나님 가운, 하나님 안에서 기업을 얻고요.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이름을 얻게 되지만 이들은 영원토록 하나님에게서 제거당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고 정의입니다. 말씀을 많이 맡았는데, 영혼을 많이 맡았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무관심하고 또 무책임하고 또 사악하고 거짓되게 자기만을 위해서 산 자들을 하나님 용서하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철저하게 심판합니다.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나타나심이 가까운 이때야말로 공의와 정의를 행할 때이며 이때야말로 참으로 안식일을 지킬 때임을 고백합니다. 말씀 안에서 진실로 안식하며 말씀으로 수술을 받아 다른 사람의 안식을 깨뜨리는 나의 모든 죄를 털어버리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참된 공의와 참된 정의를 행하는 신앙생활로 저희들이 변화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이방인도 고자도 누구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연합하여 섬기는 자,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어, 분깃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이름을 주시리라고 약속하셨으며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도록 만드시겠다고 하신 이 약속을 신뢰합니다.
열방으로부터 구원받을 수많은 영혼들이 나오게 될 것이고 또 그들을 섬기고 그들을 축복하는 일을 위하여서 우리가 준비되어져야 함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 많이 맡겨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눈 멀어서 또 벙어리여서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제대로 경고하지도 못하고 그러면서도 나의 이익만을 위해서 굶주린 개처럼 살고 있는 악한 목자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두려운 심판을 어, 기억하며 정말 깨어서 양무리들에게 의의 말씀을 먹이며 어, 양무리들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의 사람으로 세워가는 목자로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